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편화몽입니다. 오늘은 대상포진 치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바이러스 약물 치료입니다. 대상포진을 치료하는 처음 단계는 신경절에서 바이러스가 증식하는데 이 바이러스 증식이 많이 될수록 피부 질환과 통증이 심해집니다. 이때 가능한 빨리 바이러스 증식을 못하도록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생제는 세균을 죽이거나 없애 질병을 치료하지만 항바이러스제는 바이러스를 죽이거나 없애지는 못합니다. 대신 바이러스가 복제하여 증식하는 것을 억제할 수는 있습니다. 시중에서 대상포진을 치료하기 위해 사용하는 약물은 아시클로버, 팜시클로버, 발라시클로버 삼 종이 있습니다. 이 중 아시클로버는 대상포진을 치료하기 위해 처음으로 개발된 항바이러스제로 효과가 입증되어 지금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도 입술에 생긴 단순포진 때문에 가끔 아시클로버 연고를 사용합니다. 아시클로버는 조비락스라는 제품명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상포진이 치료된 후에도 아프고 시린 통증이 남아있는 대상포진 후 신경통에는 먹는 약이나 바르는 항바이러스제로는 부족하여 정맥에 약물을 넣어 치료하는 정맥주사 치료를 하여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항바이러스제는 발진이 생긴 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복용을 해야 통증을 앓는 시간을 줄이고 피부 발진이 치유되는 시간도 줄이며 가장 심각한 합병증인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진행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항바이러스제는 보통 칠 일 동안만 복용하는데 칠 일 이상 복용한다고 해도 질병의 경과가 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항바이러스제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두통과 메스꺼움이 가장 흔하며 간 수치가 올라가거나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고 복부의 불쾌감, 설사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항바이러스제의 부작용은 가벼워서 간이나 신장에 이상이 없다면 부담 없이 복용하셔도 됩니다. 둘째, 신경 차단술입니다. 신경 차단술은 통증을 유발하는 신경에 낮은 농도의 국소 마취제와 스테로이드 약물을 주입하여 통증을 줄여주는 치료법입니다. 신경 차단술이란 용어 때문에 신경을 끊어버리는 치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신경을 끊는 것이 아니라 약물을 사용하여 신경에서 통증 정보가 뇌에 전달되지 못하도록 하여 통증을 덜 느끼게 하는 치료법입니다. 신경차단술은 씨암이라고 불리는 장치를 이용해 시술됩니다. 신경에 조영제를 넣고 씨암이라는 기계로 엑스선을 투시하면 문제의 신경이 보이게 되고 의사는 주사 바늘을 통증을 일으킨 신경 주변에 가까이 다가가 약물을 넣어 통증을 가라앉힙니다. 신경차단술을 할 때 적은 양의 국소 마취제를 사용하는데 주입된 후 대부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에 몸에서 분해되어 없어지므로 피해가 거의 없습니다. 신경차단술은 통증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치료법으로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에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항바이러스제만 투여한 경우에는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 발생할 확률이 약 이십 퍼센트인데 신경주사 치료를 병행한 경우에는 약 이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셋째, 진통제입니다. 통증을 치료하는 대표적인 약물이 항우울제입니다. 보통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생기는 통증은 소염 진통제만으로 역부족이기 때문에 항우울제를 함께 사용합니다. 통증을 억제하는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과 노르에피네프린이 신경연접 부위에 많이 남아있도록 하여 통증을 억제하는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방법입니다. 항간질약도 통증을 치료하는 데 사용합니다. 염증이 생겨 손상된 신경 주변에 나트륨 이온이 축적되는 것을 막고 신경세포를 비정상적으로 활성화시키는 칼슘이 신경세포 안으로 유입되는 것을 줄여주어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 대상포진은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질병으로 아직까지 대상포진 바이러스를 없애는 약이나 치료법은 없고 환자 스스로 면역력을 키워 대상포진 바이러스를 제압해야만 병이 낫습니다. 환부의 발진이나 물집은 자연히 마를 수 있도록 뜯어내거나 터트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물집은 터트리면 감염의 위험이 있고 피부 상처가 깊어져서 회복된 이후에도 흔적이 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대상포진 급성기에는 피부 상처 부위에 항바이러스 연고를 하루 세 번에서 네 번 바르고 건드리지 않고 기다려야 합니다. 이제 대상포진 예방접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상포진 백신은 약한 독성의 수두 생바이러스로 현재 조스타박스가 시판되고 있습니다. 예방접종은 부작용은 거의 없으며 미국에서는 이천육 년부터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 육십 세 이상의 성인에게 접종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일 년부터 오십 세 이상은 본인이 원할 때 예방접종을 할 수 있고 육십 세 이상은 특별한 금기가 없으면 접종받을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대상포진 백신은 평생 한 번 맞으면 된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이천십구 년에 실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대상포진 백신 접종으로 대상포진은 오십일 퍼센트, 대상포진 후 신경통은 육십칠 퍼센트 감소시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영국에서는 대상포진 예방 효과가 육십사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상포진 예방 백신을 접종받은 사람은 접종받지 않는 사람에 비해 팔십 퍼센트 정도 대상포진에 걸릴 확률이 낮다고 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의 성인이나 당뇨, 고지혈, 고혈압, 심혈관 질환 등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대상포진에 걸릴 확률이 높으므로 백신을 적극적으로 맞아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